네, 안녕하세요. 마산농사꾼입니다. 어, 아까 열무 찍었던데 너무 얘기 컸습니다, 여러분. 그거 있고 아까도 전에 심었습니다. 심은 영상도 아까 봤죠. 봤습니다. 왜 덥나 하면 고양이들이 여기서 똥하고 오줌을 싸가지고 덥습니다. 그래서 씨앗이 안 좋을까 싶어서 저거 덮어놨습니다. 자, 고추 수확하겠습니다. 오늘 고추는 이거 찍어 먹겠습니다. 고추 수확 영상입니다. 음, 고추 크지요, 여러분. 고추 여기도 있네. 저는 무농약입니다, 여러분. 무농약. 고추가 이렇게 큽니다, 여러분. 맛있겠죠? 한 마리 더 찾아볼까요, 여러분? 자, 고추 수확하는 모습을 이렇게 고추가 아주 좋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땡고추를 수확하는 영상 찍겠습니다. 어, 여기도 있네요. 고추가 충분히 잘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안 먹어가고 고추 있다. 여기도 사뒀습니다. 총 고추 네 개 수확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있네요. 다 고추 지금 많이 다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기쁘고. 네, 이건 오이네요, 좀. 이거 두 개는 오이네요. 고추 두 마리 좀 수확했습니다. 아싸, 고추. 어, 여기도 있네요. 잠시만요. 고추, 오늘 고추 찍어 먹겠습니다, 여러분. 고추 수확하는 영상이고. 음, 고추. 뭐, 이거, 맛있었는데? 어, 있네. 자, 이것도 수확했습니다. 자, 봉도 없고, 봉충이도 없고. 총 고추 마지막 한 개만 뜯고 가겠습니다. 음, 여기도 있네요. 마지막입니다. 자, 여러분. 고추 이제, 자, 마지막 한 개밖에 안, 없는 거 보니까 이제 고추는 왜 밑에 이제 크고 있고, 그 외에는, 그 외에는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됐습니다. 네, 이제 고추 총 몇 개 수확했나 뭐, 어, 둘, 셋, 넷, 다섯, 이거 여덟 개 수확했습니다. 자, 오늘 맛있는 된장하고 찍어 먹겠습니다. 반찬 안에 넣고 이만큼 수확했습니다. 수확량이 바짝 싱싱하지 고추가. 음, 여기까지 음, 마산농사꾼입니다. 자, 여러분 내일, 아, 내일 말고 다음 주에 제가 영상 한 개 와, 올리겠습니다. 무슨 영상 올리나 뭐 열무가 성장하는 모습까지, 성장하는 모습, 자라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기 있는 여기나 그 동그란 화분이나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화분이나, 그래서 열무가 잘 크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성장하는 모습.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마산농사꾼 그럼 안녕.